2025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요트 톱 10대, 핏 럭셔리, 슈퍼카, 그리고 상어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2025년 세계에서 가장 비싼 요트 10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경쾌한 배경음악과 함께 즐겨주세요. 이 요트들은 단순한 배가 아니라 바다 위의 궁전입니다. 여러분, 상상 초월하는 럭셔리 요트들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질 거예요. 이 요트들은 최고급 재료와 첨단 기술로 만들어졌습니다. 어마어마한 크기의 헬리콥터는 기본이고 수영장, 영화관, 심지어 잠수함까지 갖춘 요트도 있다니까요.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 바로 저와 함께 2025년 최고의 요트들을 만나러 가시죠. 이 여행은 여러분의 상상력을 자극할 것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비싼 요트는 무엇일까요? 바로 이 요트입니다. 무려 48억 달러. 상상이 되시나요? 이 요트는 놀라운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유명합니다. 길이가 무려 162m라니. 이 요트는 럭셔리한 인테리어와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. 작은 도시가 통째로 들어가 있대요. 챕터 4. 이 요트는 고급스러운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. 최고 속도가 시속 56km라니 엄청나죠? 챕터 5. 이 요트는 놀라운 성능과 속도를 자랑합니다. 헬리콥터 착륙장은 기본이죠. 챕터 6. 이 요트는 독특한 디자인과 스타일로 유명합니다. 두바이 왕자가 소유하고 있다네요. 이 요트는 편안함과 럭셔리를 동시에 제공합니다. 빌 게이츠도 휴가 때 빌렸다고 해요. 챕터 8. 이 요트는 최신 기술과 혁신적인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심지어 개인 잠수함까지 있다고 하네요. 이 모든 것이 이 요트를 특별하게 만듭니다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챕터 9. 이 요트는 아름다운 외관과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오만 술탄의 위엄이 느껴지시나요? 챕터 10. 이 요트는 최고의 품질과 성능을 자랑합니다. 수영장만 5개라니 믿기세요? 오늘 소개해드린 요트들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여러분의 꿈의 요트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어요. 가장 멋진 댓글을 남겨주신 한 분께 추첨을 통해 특별한 선물을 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의 참여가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밌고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, 새로운 모험을 함께해요. 기대 많이 해주세요.